이게 이 핸들링이라는 거잖아.
이게 어떻게 이해?
정차했다가
아하.
힘들어하는데?
스파크 모닝 수준 가속력이야 지금.
오, 방금 되게 BMW 같았어.
<laughs> 엑셀을 여친 다루듯이 해줘야 돼요.
소중한 내 차를 위한 모든 세차용품이 한눈에. 세차용품 넘버원 엔공구.
카비니. 안녕하세요, 카비니의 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리입니다. 얼마 전에 기아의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 시승기를 찍었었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아니 출력이 도대체 어떻길래 그러냐, 진짜 6명 정도 태워서 언덕이라도 올라가는 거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에 6명의 승객을 태워서 저희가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사실 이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출시했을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게 뭐예요? 바로 이 출력 그리고 이 가속력을 많이들 걱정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카니발 9인승 모델에 성인 6명을 태우고 언덕배기도 올라가 보고 가속도 해보고, 그리고 또 이 9인승 6명을 태우면 뭐를 달릴 수 있어?
아, 버스 전용차로!
그렇지, 버스 전용차, 고속도로 버스 전용차로도 달려보고 하면서 오늘 많은 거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 저희 승객 역할을 해주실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경기도 광주에서 온 이제 싼타페 MX-5 운전하고 있는 김효곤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싼타페 새로 나온 신형 이제 MX-5 모델인데 이제 하이브리드.
잠깐만.
네.
싼타페 하이브리드에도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가잖아. 정확하게 비교를 하실 수 있겠네.
그러면 진짜 정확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저희 영상에 한번 나오셨던 분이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색 스포티지 타고 있는 박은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온 카니발 타고 있는 조평아입니다.
카메라를 들고 계시는데 뭐 유튜버신가요?
안녕하세요. 저희 전카동 현 서로필름 최현서라고 합니다.
네, 3열 어떠신가요 지금 자리?
너무 좁아요.
최대한 뒤로 민 거거든요. 3열 레일을. 아, 그럼 라리님이 좀 앞으로 당겨주셔야겠네.
네, 제가 좀 앞으로 갈게요.
이제야 좀 편하네.
편해? 이 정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라리 공간 괜찮아요?
네, 저는 괜찮아요.
조수석 좀만 뒤로 빼도 되나요?
뒤로 오셔도 돼요.
6명이 몸무게가 몇 킬로나 될까? 60kg로 잡아도 400kg 정도 되겠다.
아, 한 400kg 되겠다. 네.
그럼 이 차가 공차 중량이 2165kg에 400kg가 플러스 됐으니까 2.2톤이 넘는 거지.
진짜 승차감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비니?
이게 아까 라리님하고 나랑 둘이 탔을 때는 약간 지금 타이어 공기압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40psi로 맞춰져 있어서 살짝은 좀 통통 튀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지금 딱 6명 타니까 딱 맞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요.
왜요? 뒤에 왜 이렇게 속닥속닥 거리세요? 불편하신가요?
아니, 조금 어지러워요.
진짜요?
벌써요? 저 5분도 안 됐는데?
저는 아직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요번에 흡음 타이어를 장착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이 공명음, 벽을 때리고 들리는 소리, 이 소음들이 굉장히 더 크게 들려서 멀미의 영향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잠깐만.
네, 토하면 더 좋아요.
저
하이라이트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토하면 더 좋아요는.
저기 앞에 언덕 있다. 정차했다가
아하.
힘들어하는데? 되게 가파르진 않아요.
가파르진 않는 경사인데.
죽을라 하는데요?
어디서 익숙한 엔진음이 들린다 싶었더니
싼타페 하이브리드 오너시잖아요. 근데 어쨌든 싼타페 하이브리드보다는 10마력이 올랐어요, 얘는.
245마력.
245마력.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출력이 아쉽다라는 느낌이 있긴 해요.
지금 3열의 승차감은 어때요?
잔진동이 조금 많이 올라와요. 타이어가 어떤 길을 지나가고 있는지 엉덩이로 그대로 일단 올라오는 것 같아서 일단 조금 더 타봐야 알겠긴 한데 지금 상태로는 지금 엉덩이 느껴지는 잔진동이 저는 거기에 집중이 돼 있어가지고. <laughs>
쇼업쇼바가 많이 필터링을 못 해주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는 거죠.
근데 무엇보다 <laughs> 지금 연비가 많이 떨어졌어요.
어쩔 수 없어. 이게 오르막길이었어서.
11.
그래도 내가 올 때는 한 14 언더까지는 나왔거든요. 이 영하 지금 8도인 겨울에서도 14 정도 나왔다라는 거는 그래도 괜찮거든요. 싼타페 하이브리드 오너도 계시지만 저는 투싼 하이브리드 오너였잖아요. 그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에서 컴팩트한 차가 투싼이란 말이죠. 투싼 탔을 때는 지금 이 상태였으면 한 16 정도는 나왔을 거예요. 겨울인 걸 감안해서. 근데 얘는 한 14 정도, 13에서 14 정도 왔으니까 그래도 나름 무게 치고는 선방한 느낌은 좀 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고속으로. 아, 지금 또 EV 모드니까. 탄력 주행을 할 때나 이렇게 항속할 때도 EV 모드. 이게 또 이 발 컨트롤에 따라서 연비가 굉장히 중요해.
연비가.
이게 발 컨트롤. 나는 또 이 발 컨트롤 잘하거든. 손보다 제가 발을 또 컨트롤 잘해요.
아, 그래요?
이럴 때는 이제 엑셀을 밟으면 안 돼. 쭉 항속. 회생제동도 해놓지 말고.
아, 그렇게 하니까 바로 연비가 올라가.
그리고 배터리도 충전 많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엑셀을 밟았을 때는 살며시 지금 가속하는 상황에서도 EV 모드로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바로 올라갔어. 12.2에서 12.3으로 올라가.
아, 근데 또 카니발 오너분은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어떤 것 같아요?
응.
근데 확실히 승차감이 좋아요. 달라요.
아, 그래요?
저는 2열도 타봤거든요. 근데 달라요. 좀 더 스무스하다고 해야 되나? 가는 게. 그래서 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원래 제가 이거 나온다 그래가지고 원래 그걸 뽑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기간이 너무 긴 거예요. 근데 너무 아까워요. 그냥 참고 뽑을 걸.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럼 지금 노면 소음이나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훨씬 적어요.
자, 또 이 6명 탔잖아요. 우리가 합법적으로 지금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릴 수 있잖아요.
이게 진짜 명절이나 이럴 때 개꿀이죠.
아, 그리고 이게 버스 전용 차로로 많이 달리시는데 이거 벌금 세더라고. 벌점 30점이에요. 직접 단속에 걸리면은.
안 걸려서 그렇지 걸리면은 세구나.
지금 3열은 그 뒤에 이제 뭐 트렁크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뒤쪽에서 좀 이렇게 이제 노면 소음이랑 풍절음이 섞여서 이렇게 뒤쪽에서 좀 들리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앞쪽보다는 이 뒤에서 이렇게 들리는 느낌.
이게 시간 단축이 얼마나 되는 거야 이게. 카니발 7인승에 7명이 타도 버스 전용 차로는 못 달리잖아. 9인승에는 6명이 타더라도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릴 수 있어요. 13인승 이상 승합차들은 또 그냥 이 한 명이 탑승하더라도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탑승 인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차인지가 더 중요한 거잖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분들도 있긴 한데 어쨌든 기준 자체가 명확하게 있는 거니까.
근데 비니님 이렇게 사람을 많이 태웠을 때 EV 모드 개입이 뭐 달라지거나 좀 그런 게 있나요? 차이가 있어요? 사람 많이 타면은?
아, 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6명이 탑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연비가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정속주행을 하다 보니까 이 하이브리드 차에 미션이 6단 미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고속에서는 디젤보다 연비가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솔직히 조금 아쉽긴 해요.
저 이게 뭔지 궁금해요.
아, 이거 한번 눌러보실래요?
음성인식.
에어컨 틀어줘.
우와.
미안해. 에어컨.
100km에서 가속 한번 해볼게요. 풀악셀이에요.
이게 풀악셀이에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어쩔 수 없다. 사람이 많이 타 있고 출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약간 지금 100km에서 지금 한 140까지 속력을 냈거든요. 그 40km 올라가는 게 거의 내 생각에는 지금 스파크 모닝 수준이었어요.
<laughs> 아, 그 정도로?
진짜로. 소리는 올라가는데 웅 하는데 이제 안 올라가. 지금 봐봐. 스파크 모닝 수준 가속력이야 지금. 아니 지금 3열 그 멀미 어떻게 괜찮나요?
귀도 막히고 어지럽고 엄청 띵하고 여기는 소음이 엄청 많이 들려요.
아, 그래요?
귀가 아까 막힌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혹시 이거 사륜인가요?
아예 사륜 없습니다.
풀악셀 밟을 때 <laughs> 엔진 진동이 왜 뒤에서 느껴지는?
<laughs> 그러니까요.
진동이 느껴진다고요?
진동이 뒤에.
장난 아니에요. 여기 뒤에서 그냥 우. 저희 둘 다 지금 귀가 막혀가지고 앞에서 말씀하시는 게 잘 안 들려요.
네, 제 뒤에는 좀 먹먹해요 지금.
<laughs>
아, 이게 2열과 3열에도 진짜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귀 막히셨나요?
아니요, 절대요.
그쵸? 전혀 안 막히죠?
그래서 후석대화 기능이 있나 보다. 후석대화 여기 있네. 잘 들리시죠?
네, 잘 들립니다.
신기하다.
아, 여기 스피커 여기서 나온 거. 관광버스 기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이번 목적지 요번에 내리실 분 뭐 약간 이런.
내리실
싼타페는 회생제동 3단계 하면은 이제 딱 엑셀 띄었을 때 약간 뒤통수 이렇게 잡아 당기는 느낌 들거든요. 예, 그 정도로 좀 세게 느껴지는데 지금은 진짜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지 저 회생제동 하고 있는지 잘 몰랐어요.
비니 지금 각도 되게 좋아요.
각도 되게 좋아요. 이게 되게 또 3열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치, 뒤로 많이 제껴지는 그런 게 있지. 싼타페 차주님 지금 시트의 느낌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포지션이라든지 좀 다른가요?
네.
어떤가요?
시트가 일단 싼타페랑 비교했을 때 싼타페보다 작아요.
약간 그리고 뭔가 시트가 되게 높지 않아요?
네, 시트 자체도 조금 높은 느낌이긴 해요.
어정쩡해 사실. 그래서.
네.
아, 왜 멀미 나는지 알겠다.
왜?
가속할 때 이게 하이브리드라서 전기 모터가 좀 밀어주잖아요. 토크가 가솔린보다 세잖아. 전기 모터가 훅 하고 밀어주다 보니까 그 전기차 같은 느낌이 나.
그 약간
그 전기차 특유의 그 멀미 느낌 있죠.
맞아.
아, 진짜?
그게 느껴져요.
2열은 그런 느낌 안 들어요. 그쵸? 안 들죠?
1열은 좀 느껴지는데 진짜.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6명이 앉았는데도 카니발이 넓긴 넓은 것 같아요. 지금 진짜 편하게 앉아있거든요?
맞아, 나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
들어요.
뽀찌로님은 이제 다리 꼬고 계시죠.
<laughs> 그러네, 진짜.
싼타페랑 가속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살짝 얘가 더딘 감은 조금 더 있어요. 무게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전체적인 그 뭐 엑셀링 질감이나 이런 거는 뭐 싼타페 하이브리드랑도 뭐 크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싼타페도 막 그렇게 정말 반응 속도가 빠르다 이게 아니거든요. 싼타페 하이브리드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초반에 살짝 작은 답답하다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카니발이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한데 아무래도 무게 때문에 조금 더 더딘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렇게 막 힘이 딸려서 못하겠다 정도까지는 아니진 것 같아요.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오! 방금 되게 BMW 같았어. 이렇게 막 꿀렁임이 없었는데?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그죠?
하이브리드에 또 뭐 기술력이 있대.
오! 왜 알버트 비어만 형님의 느낌이 느껴지는데?
E-handling인가? 뭔가 그 E 뭐시기 뭐 있어요.
아, 맞아,
그 기술력이 있어서 롤링을 좀 줄여준대.
아, 대신 그런 거 한번 하면은 이게 연비가 떨어지고 올라가는 게 확 되게 극명하구나.
하이브리드 차는 누가 운전하느냐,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더 많이 나요.
엑셀을 여친 다루듯이 해줘야 돼요. 안전벨트가 계속 목을 죄어오는데 이거 맞나요? <laughs> 이게 계속 목 쪽으로 오네요, 이게 벨트가.
아. 오.
이요.
이야. 우와.
<laughs> 이게 이 핸들링이라는 거잖아.
이게 어떻게 이해?
<laughs>
아, 이번에는 그럼 이제 살짝 살짝 이 정도 범주에서 한번 해볼게요.
살짝.
느낌으로.
아, 근데 보면은 그렇게 막 이렇게 많이 그러진 않아.
그래. 뭔가 털릴 것 같다는 느낌이 없고 무거운 차니까 살짝 내가 탁 했을 때 understeer가 나거나 이런 느낌이 있을까 싶은 생각은 하는데 그런 위험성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승객 6명을 태운 카니발 하이브리드 시승을 마쳤습니다. 언덕도 올라가보고 요철도 지나가보고 방지턱도 넘어보고 뭐 핸들링도 한번 테스팅을 해봤는데 많은 분들께서 아, 하이브리드가 확실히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1열, 2열, 3열 그리고 운전석의 시트에 대한 얘기도 해봤어요. 6명이 모이니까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더 좋은 정보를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아, 장단점이 뚜렷하긴 한데 부족하고 아쉬운 것들이 곳곳에 있는 그 뭔가 남의 자식보다 내 자식 같은 느낌이 들어.
아쉽다.
내 자식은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더 많이 눈에 띄잖아요. 고쳐주고 싶고 뭐 그런 것 같아.
뭐 약간 뭐 기아에 뭐 받았어요? 뽀찌 같은 거 뭐 받았나? 댓글로 남겨주신 부분을 토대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컨텐츠를 찍어봤는데 만약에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